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한창 학폭 미투 운동이 벌어지던 이천이십일 년 조한선의 학폭을 폭로한다는 글이 올라왔었는데요. 이렇게 조한선의 졸업 사진까지 인증하며 올린 글이었는데 거기엔 같이 학교 다녔던 사람들이 조한선은 존재감이 없었고 급이 안 됐으며 그럴 만한 성격과 주제가 아니고 뒤통수 때려도 헤헤대던 친구의 인기 많고 잘생긴 찌질이였다며 고소미 먹으라는 글을 남기는 등 조한선에 대한 쉴드를 쳐줍니다. 사람들은 조한선의 인스타에 들어가서도 학폭이 사실이냐고 물어보았고 오히려 조한선은 사실이 아니라며 지속적으로 사과를 하게 됐는데요. 조한선의 폭로를 올린 사람도 조한선을 쉴드 친답시고 은근히 본인 올려치기를 한 댓글들도 모두 찌질해 보입니다. 이번엔 이렇게 레전드가 된 찌질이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네고에 진심인 사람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맥북 프로 십육 인치 고급형의 애플케어 플러스까지 삼백삼십만 원에 올린 분이 있었는데 대뜸 정말 염치 없지만 삼십만 원에 팔아달라는 톡이 왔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수술에 들어가셨는데 퇴원하면 맥북 새거 사드리려고 했지만 돈이 없다며 부탁한다고 하는데요. 이백삼십이요? 라고 물어보자 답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족 파는 분이 가장 악질 아닌가 싶네요. 어떤 분은 네고는 힘드시죠? 라고 물어봐서 차비 정도는 빼드릴 수 있다고 하자 오만 원 네고 가능하냐고 물어보는데요. 오만 원은 안 된다고 하자 이래저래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임자 나왔을 때 오만 원 깎아주고 쿨거래 하라며 십 분이면 갈 수 있다길래 차단했다고 합니다. 어떤 분은 오디 마크 투를 육십만 원에 올렸는데 바로 오십에 가능한지 문의드리려고 연락을 드렸다며 사진 공부하는 학생이라 돈이 여유가 없다며 네고를 시도했다는데요. 네고폭이 너무 크다며 오십칠까진 해드릴 수 있다고 하자 사천 컷 맞냐며 수리 내역이나 외관 상태를 물어보고 에이에스 내역은 없다고 하자 오두막 저렴한 건 삼십만 원 선에도 올라와서 그런 거 구매하려다가 판매자님 물건 보고 컷수가 마음에 들어서 돈 다 털어서 살려고 했다며 학생 신분이라 여유가 없다면서 입상해서 보답해 준다며 판매자님 성함도 올려드리겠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더 이상은 힘들다고 하자 오십오에라도 안 되겠냐며 부탁한다는 톡을 계속 보내는데요. 오십오에 해드리겠다고 하자 안전거래도 가능하냐고 물어보고 안전거래는 안 한다고 하자 십오 분간 답이 없다가 계좌번호 보내달라고 했는데 그동안 다른 사람이 예약하였다며 불발나면 연락드리겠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학생은 돈 빌리려고 십오 분 걸린 거라며 본인한테 팔아달라며 생각할수록 너무 화가 난다고도 하는데요. 죄송하다고 하니 뻔뻔하게 다른 사람한테 예약을 한 게 정상이냐고 물어보고 먼저 입금해 주셨으면 몰라도 그게 아니니 높게 부르신 분에게 팔 수 있다고 본다는 이야기를 하니 양심을 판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라며 고작 오만 원에 양심을 팔지 말라고도 합니다. 십오 분 동안 연락 없으면 충분하다고 본다며 커뮤니티에 글 올리면 누가 추한 건지는 정해져 있는 것 같다고 하자 학생은 그쪽이 돈 좀 더 받고 싶어서 이중 약속 잡아놓고서는 절충한 게 추한 거냐며 본인도 올릴 거라고 했는데 결국 판매자는 해당 문자를 캡처하여 올렸고 많은 커뮤니티에 박제가 됩니다. 다음은 극혐 번따 후기입니다. 이천십사 년 이렇게 번따 후에 남성은 만나서 반가웠다는 톡을 보내고 여성도 반가웠다는 인사 후 배고플 듯요 많이 바빴나봐요 라는 글에 답을 안 하는데요. 이틀 후에 뭐하고 계시냐고 톡을 하고는 답이 없자 노크 노크 노크를 하고 다음날에도 난 출근했다며 즐거운 하루 보내라고 했지만 여자는 답이 없습니다. 그러자 남자는 본인도 주관이 있기에 아무한테나 해퍼 보이게 연락처 안 물어본다며 연락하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날 본인이 번호 준 게 잘한 건지 못한 건지 모르겠는데 좀 생각해보겠다는 답을 하자 편하게 생각하라고 하더니 또 노크 노크 노크를 하는데요. 여성이 죄송한데 차단할게요 라고 하자 차단당하는 이유만 알려달라고 하였고 제 스타일 아니라고 하자 너도 역시 내 스타일 아니고 못생겼다며 너 실물을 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심풀이로 연락한 거라며 약속 잡으면 바람 놓으려 했다고 하고 이미 넌 안중에도 없고 본인은 본인 자신이 조각이란 거 알고 있다며 말도 걸지 말라고도 하는데요. 여성이 이유 말해달라길래 솔직하게 말해준 건데 되게 꼬이셨다고 하자 아는 동생과의 카톡 캡처를 보여주며 넌 정말 아니라며 얼굴에서 딸린다고 하고 이렇게 하시면 안 부끄럽냐고 하자 네가 말 먼저 걸었다며 못생긴 프사 내리라며 악담을 하다가 너나 내리라고 하니 난 조각이라며 끝까지 정신승리를 합니다. 다음은 더치페이 남친입니다. 이천이십 년 네이트판엔 남친이랑 여행 비용으로 싸우는데 카톡 좀 봐달라는 글이 올라옵니다. 스물여덟 살 직장인 남친과 스물세 살 학생 여친이 여행을 다녀왔다고 하는데요. 여학생은 여행 안 간다고 했지만 자꾸 가자고 해서 갔고 경주에서 부산으로 갔다고 합니다. 본인 의견 하나도 없이 코스도 다 남친이 짰고 여행을 다녀와서는 남친이 이렇게 정산 카톡을 보냈다고 합니다. 막창 사만 팔천 원에 숙박 십사만 오천 원에 갈비탕 오만 오천 원에 톨비랑 주차비 이만 원, 기름값 오만 원 중 이만 원만 주면 된다며 계좌번호를 보여주는데요. 여친이 이런 얘기하기 진짜 싫지만 해야 할 것 같다며 분명히 여행 갈 여유 없다고 했는데 계속 가자고 그러길래 오빠가 좀 더 부담할 줄 알았다며 어느 정도는 내려고는 생각했지만 오십 퍼센트일 줄은 몰랐다는 답을 합니다. 게다가 점심으로 밀면값은 여자가 냈는데 그건 왜 포함 안 시키냐고 오빠 원하는 대로 밀면집에서 곱빼기에 만두까지 혼자 먹지 않았냐며 내가 먹지도 못한 막창은 더치페이 하는 게 맞냐고도 물어보고 갈비탕도 룸서비스 시켜서 거의 혼자 먹은 거 아니냐며 카페에서 내가 쓴 비용은 왜 빼냐면서 일단 계산은 다시 해서 돈을 보내겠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남친은 당황스럽다며 밀면값이랑 카페도 포함시켜 나누고 반 보내달라고 하더니 여행 가기로 해놓고 별말 없길래 숙박 예약한 거 잘못이냐며 막창도 먹어보고 괜찮다고 하지 않았냐며 많이 안 먹어서 좋아하는 떡볶이 먹으러 가자 했는데 싫다고 하지 않았냐며 뒤늦게 이러니까 당황스럽다고 합니다. 밀면이랑 커피값은 본인이 깜빡했다면서 갈비탕은 정 그러면 그건 빼고 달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여친 많이 배려한 거라며 사실 더 비싼 식당 가려다가 여친이 학생이라 부담스러운 거 아니까 입맛에 맞춰줬다는 이야기와 함께 운전하는 것도 힘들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십이만 원만 보내달라며 앞으로는 불만 있으면 그 자리에서 얘기하라고도 합니다. 여친이 답장 안 했더니 전화로 둘이 싸우다가 돈 보낼 테니 헤어지자고 했다고 하네요. 그랬더니 나이 먹을 대로 먹은 어른들이 유치하게 돈 몇 푼 가지고 싸우는 게 웃기지 않냐며 어물쩡 넘어가려고 하길래 전화 끊고 잠수를 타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남친 찌질하다며 욕을 했었는데 여자는 십만 원 보내고 차단했다며 평소 데이트할 때도 이런 식이어서 남자가 훨씬 더 많이 먹고 돈은 반띵을 해서 결국 내가 더 많이 낸 결과였다는 후기를 남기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찌질한 사람들에 대한 제보는 굉장히 많았는데 둘 다 성인인데도 티켓 매표소에서 청소년 둘이요 라고 티켓을 끊길래 알바생이 이거 청불영화라고 하자 당황하며 성인 둘이요 라고 하고는 여친이 티켓값 낼 때까지 가만히 서 있었다고도 하고, 어느 날 십이만 원짜리 에센스를 선물해주고는 이거 십이만 원짜리야 오빠한테 잘해 라고 하더니 원래는 더치페이 했었지만 이후로는 여자가 계산하게 해놓고는 딱 십이만 원 쓰고 난 이후로 더치페이를 다시 시작했다고도 하고, 여친 집에서 에어컨 빵빵 틀어대고는 본인 집에선 땀 찔찔 흘리고 있는데도 에어컨을 안 틀어준다고도 하고, 여친이 사준 선물값 알아서 기억하고 그 선물값에 맞춰 여친 선물을 사준 분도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남친은 다른 친구들과 함께 만났는데 다른 친구가 여친한테 야한 농담도 하고 추파를 던졌는데도 아무 말도 못했다고 하고, 어떤 연상 남친은 지갑에서 돈을 빼서는 가방 주머니 안에 숨겼다가 몇 번 걸린 이후로는 결국 헤어졌다고도 합니다. 남친 집에서 자다가 생리가 끝난 줄 알았는데 조금씩 나오길래 나 생리대 좀 사다 줘 하니까 수건을 깔아준 남친도 있었다네요. 이렇게 찌질해지는 건 몸이 허약해서일 수도 있는데요. 요즘 몸이 허하다 싶은 분들은 저번 추석 때 많은 분들이 구매하셨던 정다운삼 한번 구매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십만이로 활동하던 정다운삼 가문은 수많은 천종 자연 산삼을 채취하고 백년근 천종 산삼 씨앗을 파종하여 구십사 년부터 산삼 농사를 시작했는데요. 그리고 사 년 후엔 용인에 이십삼만 평짜리 산삼 농사를 하며 삼 대째 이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농사를 하다 보니 이렇게 도둑이 훔쳐가기도 하고 고라니가 헤집어 놓기도 하고 장마 때 삼이 쓸려 나가기도 하고 무농약이다 보니 백납 현상이 발생하기도 했지만 그렇게 산삼들을 캐고 있다고 합니다. 자연이 준 원물 그대로 산삼을 드리니 한번 구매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저와의 콜라보 가격으로 칠 년근 여섯 뿌리를 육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 링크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다음은 임산부 음식 탐낸 직원입니다. 이천십팔 년 제가 정말 임산부 음식 탐내는 식탐 쩌는 사람인가요? 라는 글이 올라옵니다. 팀에 임신 칠 개월 언니가 있다며 신기하게 다 말랐고 살도 안 찌고 배만 동그랗게 나왔다고 하는데요. 물어보면 먹고 싶은 것도 없다고 하고 아침마다 과일이나 샌드위치 같은 간식을 싸온다고 합니다. 근데 보면 늘 남기고 나중엔 버리기까지 했다는데요. 그래서 아침에 오면 언니 샌드위치 남길 거면 내가 먹을게요 라고 하였고 언니가 그래 먹어라 고 해서 거의 매일 먹었다고 합니다. 근데 어제 아침엔 수제 요거트에 치즈빵을 싸와서 안 먹고 있길래 언니 안 먹으면 내가 먹을게요 라고 하니 나 먹을 거야 하고 정색을 했다는데요. 이후로 언니는 과일 주스랑 주먹밥 싸와서 또 밥 먹고 남겨뒀는데 먹어보란 소리도 안 한다며 민망하지도 않냐고 합니다. 본인이 본 것만 해도 거의 반은 버린다며 버릴 거 아까우니 내가 먹겠다는데 처음엔 먹을래 하더니 이제 오면 혼자 꾸역꾸역 먹는다고도 합니다. 비추수를 어마어마하게 받으며 욕을 먹자 전에 같이 일했던 임산부 언니는 항상 푸짐하게 싸와서 늘 나눠 먹었다며 그 언니하고 비교가 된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먹으라고 권해도 안 먹으려고 한다는 추가글을 올리기도 합니다. 결국 찌질이는 본인이 찌질한 걸 모르는 게 아닌가 싶네요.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